잡방의 seika입니다. 오늘은 일단 배경이 좀 이상하죠. 아, 제 V42 분명 방수포인데 침수가 됐어요. <laughs> 물에 한번 담갔다가 뺐다고 침수가 돼갖고 지금 아버지께서 쓰다가 남은 노트 FE, 그러니까 노트 7이죠. 그걸로 지금 제가 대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설치한 것도 별로 없고 일단은 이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오늘은 조커를 보고 왔습니다. 조커 티켓 확인하시고 MX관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조커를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포스터를 주더라고요. 포스터하고 그 특별한 그 영화 티켓 같은 거 그런 걸 사은품을 주는데 좋아요. 일단 조커를 받고 아니, 문자 오지마. 일단 조커를 받고 이거를 일단 줄거리 짧으니까 간단하게 얘기하고 갑시다. 고담시의 광대 아서 플렉은 코미디언을 꿈꾸는 남자. 하지만 모두가 미쳐가는 코미디 같은 세상에서 맨 정신으로는 그가 설 자리가 없음을 깨닫게 되는데 이제껏 본 적 없는 진짜 조커를 만나라. 지금 내용이 별거 없죠. 줄거리가 굉장히 짧죠. 그 말인 즉슨 봐도 잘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그 말은 할게요. 그러니까 그 히어로 영화를 기대해서 절대 보면 안 되고요. 히어로 영화를 기대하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그거를 뭐지? 재미를, 그러니까 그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가벼운 재미? 하여튼 그 우리가 지금까지 영화를 보면서 느끼고 싶었던 그런 가볍고 그냥 즐겁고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는 이 영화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영화 굉장히 웃긴데 무거워요. 무겁게 웃기고 내용들이 다 뭔가 막 뜻이 있는 것 같고, 보고 나면은 찝찝하고, 그런 영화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재미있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재미있었고, 연기 잘하더라고요. 괜히 상 받은 게 아닌 것 같아. 극 중에서 이 주인공이, 어릴 때 머리를 다쳐서, 여기 보시면은 머리를 다쳐서 그 가끔 가다가 시도 때도 없이 웃어요. 그냥 그 상황에 안 맞게 웃는데, 그 이 웃음 때문에 모든 사건이 일어나고, 각성을 하고, 이야기가 전개되고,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이 웃음이 어쩔 수 없는 웃음이지만은, 이 웃음으로 인해서 조커가 각성도 하고, 여러 가지 사건이 일어나고 그래요. 그리고 영화는, 여기에 이제 뭐 그 뭐지? 그 배트맨, 조커가 원래 배트맨하고 굉장히 관계가 깊잖아요. 그래서 브루스 웨인이라든지 브루스 웨인의 아버지인 토마스 웨인도 나오는데 여기에 배트맨이 나오진 않아요. 토마스 웨인이 죽기 전, 그리고 죽기까지 거기까지만 시대상이고, 아직 브루스 웨인이 어릴 때죠. 그렇기 때문에 배트맨은 나오진 않고, 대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지금 배트맨 영화 찍고 있잖아요. 그 영화랑 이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지금 이 조커는 지금까지의 그 DC 유니버스하고 전혀, 전혀 다른 노선으로 간다고 했거든요. DC 유니버스하고. 근데 이게 1편만으로 끝나기는 조금 아쉽고, 이미 상까지 받았으니까, 황금사자상인가? 모시기인가? 상까지 받았으니까 그냥 버리기는 아쉬울 거예요. 아마 그 워너브라더스도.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시리즈를 만들거나 아니면 다른 데 이용을 할 것 같고, 앞만 봐도. 그러면은 지금 배트맨을 찍고 있는데 거기에서 아마 쓰지 않을까. 왜냐면 여기 토마스 웨인이나 브루스 웨인도 이미 나왔고, 우리 그 유명한 장면, 그 브루스 웨인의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죽어서 그 죽음을 목격하는 장면이 이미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마 그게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기존의 DC 유니버스하고 그리고 이후에 DC 유니버스하고 따로 논다는 얘기가 있어요. 따로 노는 방아쇠가 얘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걸로 인해서 원래 배트맨은 솔직히 DC 유니버스 따로 안 꾸려도 배트맨만으로도 충분히 적들도 많고 영화 자체가 매력적이었거든요. 충분히 DC 유니버스 꾸미지 않아도. 그래서 아마 따로 놀지 않을까, 배트맨은 따로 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근데 배트맨의 재력이 없이는 저스티스 리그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배트맨의 재력이 없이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 유니버스가 어떻게 흘러나가야 될지. 전 개인적으로 성공한 그 아쿠아맨하고 원더우먼하고 샤잠만 데리고 와서 나머지는 다시 꾸려서 뭐 하는 것 수도 있는데, 근데 플래시도 지금 영화를 찍고 있다고 들었고 도대체 어떻게 이게 이야기가 흘러나갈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게 개인적으로 나오면 이렇게 재밌는데 꼭 단체로 나와갖고 망한단 말이야. 우리 메인 예고편 한번 봅시다. 소리 좀 켜고요. 저도 들어야 되니까.
Can you please stop bothering my kid?
Sorry.
Arthur, I have some bad news for you.
This is the last time we'll be meeting.
You don't listen, do you? You just ask the same questions every week. How's your job? Are you having any negative thoughts? All I have are negative thoughts.
영화가 지금까지 나온 모든 DC 영화들 중에서 제일 딥다크해요. 다크한데 웃기고 <laughs> 웃긴데 마냥 웃을 수는 없는 그런 영화입니다.
And finally, in a world where everyone thinks they can do my job, check out this guy.
When I was a little boy and told people I was going to be a comedian, everyone laughed at me. Well, no one's laughing now.
You can say that again, pal.
웃음이 밥상의 방아쇠가 되고 웃음이 이야기를 이어나가게 되고
It's so awful, isn't it?
For my whole life, I didn't know if I even really existed.
그래요.
But I do. And people are starting to notice.
You think this is funny? Is this a joke to you?
방금 때린 사람이 토마스 웨인입니다. 브루스 웨인 아버지. <laughs>
Murray, one small thing.
Yeah.
When you bring me out, can you introduce me as Joker?
이 영화는 조커 비기닝이라고 봐도 돼요. 조커의 탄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굉장히 담배 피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담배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거기까지는 꿰뚫어보지 못했는데 굉장히 담배를 많이 피고 담배 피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일단 여기까지 보고 그래서 어떻냐? 추천을 하냐 마냐, 뭐 재밌냐 없냐를 따지면은 조커 비기닝으로, 그러니까 조커의 탄생으로 보면은 굉장히 좋은 작품이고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스포가 될 수도 있는데 반전에 반전이 있기 때문에, 나름 반전이 있기 때문에 영화 자체가 굉장히 재밌어요. 영화 자체가 굉장히 재밌는데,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히어로 영화라든지 아니면 그냥 밝은 재미를 추구하거나 그런 걸 추구하는 분들은 아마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안 보시는 걸 추천하고, 여튼 기본적으로 그냥 보면은 그냥 쭉 빠져들게 만드는 영화니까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역시 DC는 혼자 나와야 성공한다 라는 공식이 여전히 통하는 영화입니다.
5점 만점에 전 4.5점 이상 주고 싶어요. 제가 이거를 점수를 매길 수가 없는 게 저도 솔직히 100% 이해했다라고 말하기가 좀 그래서 그래요. 정말 재밌게 봤지만은 100% 이해를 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분명 숨겨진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뭔가 그 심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거를 다 찾지 못했어요. 그냥 조금은 찾긴 찾지만. 여기까지 seika방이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